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엘리에내 생명나무 연합에서 실시하는 금요 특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떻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을 회복할 것인가 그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 7과인데요. 자아가 죽는 것이 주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아 처리는 신앙생활에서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신앙이 신앙의 핵심 요소인 자아 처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설령 안다고 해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은 것은 습관이 형성될 때까지 지속으로 훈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아가 나타나서 쓴맛을 본 후에야 안타까워하고 후회를 많이 하게 됩니다. 정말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하면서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 자아처리 문제입니다. 자아만 처리된다면 신앙생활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자아입니다. 이 자아는 반드시 죽어야만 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부딪혀서 넘어지고 갈등을 겪는 것은 사실 깊이 묵상해보면 이 자아 때문이라는 것을 쉽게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은 내 자아가 안 죽어서 생겨난 일들이란 것을 금방 깨닫게 됩니다. 이 사실을 우리 모두는 쉽게 공감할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공관복음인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통해서 똑같이 반복하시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아 부인에 관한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의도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16장 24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마가복음 8장 34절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이 많이 들어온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자신의 삶과 신앙과 얼마나 무슨 상관관계가 있느냐고 따지고 든다면 이 말씀은 허공을 울리는 변죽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다지 나와 별 상관이 없다고 느끼고 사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솔직한 현실입니다. 주님이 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살면서 과연 자기를 부인하고 내 자아를 죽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아마 모르긴 해도 그다지 많지 않다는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자아를 죽이는 일은 고통스러운 일일 뿐만 아니라 대가를 지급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내 자아의 죽음은 해도 되고 안 해도 괜찮은 그런 것입니까? 결론은 아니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반드시 자아가 죽어야 합니다. 내 자아가 죽지 않고는 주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결코 주님의 뜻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라 살 수가 없습니다. 내 자아가 죽지 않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은 이방 종교인들의 행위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내 자아가 죽음을 전제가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이 자아 죽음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십자가의 결론이 자아 죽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리스도인들이 자아 죽음에 매진하지 못하고 별 관심도 없이 그냥 여전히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것은 오늘날 교회에서 복음이 희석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고 바로 이해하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려줘야 합니다. 그런데 바로 가르쳐 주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적당주의나 인본주의가 판을 치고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란 잘못 가르친 신학도 한몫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너무나 가볍게 생각하고 세상 풍조에 아무 거부감 없이 편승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느샌가 자연스럽게 사람들 위주로 사람들 입맛에 맞게 가르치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교회 인도받아서 교회 등록하고 신앙 고백만 하면 누구든지 천군 기본적으로 가게 된다고 하는 사고방식이 팽배했기 때문에 내 자아를 죽이는 고통스러운 일을 감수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자아를 죽여도 그만 안 죽여도 그만인데 누가 그 어려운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과연 내 자아 죽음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몸부림치면서 내 자아 죽음의 진리를 성책에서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자아 죽음을 위해 결단하고 몰입해야 될 문제입니다. 내 자아를 죽이려고 마음도 먹지 않기 때문에 내 자아가 죽으려고 하지도 않고 내 자아가 죽는 것이 뭔지도 모르고 내 자아가 죽는 것에 도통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교회다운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작금간에 일어나고 있는 교회들의 여러 문제들의 결국은 내 자아 죽음이 경험되지 않는 자들이 판을 치고 기대등등하여 난리를 떨고 있기 때문에 야기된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는 말씀이 그대로 삶 가운데 적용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고 말씀대로 가야만 더 큰 비극이 없을 것입니다. 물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했는데도 말씀대로 내 자아 죽음이 실제가 안 돼서 포기하고 또 다시 적용해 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또 포기하기를 반복했을 것입니다. 돈 문제, 명예 문제, 자리 문제, 성적인 문제 등 모두가 결국은 내 자아가 살아있고 죽지 않았기 때문에 비롯된 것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아야만 합니다. 내 자아만 처리되면 되는데 여전히 자아가 살아서 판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가 성도들이 질이 멸렬하고 무너져가고 있다는 사실을 가슴을 치며 통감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내 자아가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 것이 탄식거리가 되고 애통해야 될 기도 제목이 되어야만 합니다. 자아를 점령하여 자아를 주장하고 있는 배후의 세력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캐더린 쿨만 목사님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자아를 죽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00번, 1000번 지나간 말씀입니다. 죽어보려고 해본 사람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라고 포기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 자아 죽음이 없이는 신앙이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자아 죽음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 자아 죽음이 모든 것입니다. 자아 죽음은 이 땅에서 우리가 목숨이 붙어있는 동안 반드시 성취해야만 됩니다. 이것이 필수 과제요. 숙제가 바로 내 자아 죽음을 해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은 기도를 많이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능력을 많이 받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세미나를 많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상담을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결론은 십자가입니다.
결론은 십자가에서 내 자아가 죽어야만 합니다. 아니, 내 자아는 이미 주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었다는 이 사실을 고백하고 시인한 것입니다. 내 자아가 없어지고 죽어지는 만큼만 영이 열리고 영이 열린 만큼만 신앙생활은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내 자아가 죽고 없어지는 것만큼 주님이 개입하십니다. 사역은 기름 부음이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아멘. 죽는 것이 얼마나 좋았으면, 죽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했겠습니까? 사도 바울만큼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많은 자신만의 자랑거리를 남들이 부러워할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십자가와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겠다고 했습니다. 오직 자아 죽음을 자랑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자아 죽음은 자랑할 만한 것입니다. 죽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죽는 것이 정말 행복합니다. 죽음의 맛을 본 사람은 그래서 더 죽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고기의 맛을 본 사람이 고기를 더 찾듯이 그런 것입니다. 날마다 죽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원해야 됩니다. 죽는 것이 정말 좋은 것을 맛봐야 됩니다. 죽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주 예수님을 사랑하는 내 자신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만나려면 반드시 죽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를 느끼려면 죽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를 보려면 죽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신부라면 신랑을 향한 신부의 사랑을 어떻게 느낄 수가 있겠습니까? 그 길은 오직 단 하나입니다. 내 자아의 죽음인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으면 죽을수록 그리스도로 채워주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내 자아가 죽고 없어지면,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 생명으로 가득 채워지면 자연스럽게 영이 성장하고 부흥하게 됩니다. 영이 잘 되어야 범사에 강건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0절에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그분은 흥하게 하겠고 나는 쇠하여라 하리라라고 한 삶을 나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결코 내 자가 죽는 것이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날마다 죽어야 한다고 했는데 죽는다는 것이 한 번 죽고 끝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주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날마다 포기하지 않고 선택하는 것이 죽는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지 않고는 신앙생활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니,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세례를 받습니다. 왜 세례를 받습니까? 세례의 의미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원래 그 깊은 의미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로마서 6장 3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죽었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온 나는 죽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님을 위해서 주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나를 사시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러나 죽지 않고 죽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신앙은 형식이 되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아무런 구별이 없는 것입니다. 세상과 교회가 별 차이가 없이 비슷해져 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2장 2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참된 신앙인입니다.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또 묵상해도 좋은 말씀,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만 산다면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내 쫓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날마다 평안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할렐루야. 과연 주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런 주님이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맛보고 누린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 않고 믿는 것이 믿는 것 같지 않고 도리어 세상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더 좋아 보이고 부러워 보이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는 것입니까? 그 원인은 단 한 가지입니다. 내 자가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 자아 죽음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고 신경을 쓰지 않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십자가와 아무 상관없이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는 관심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어느 하나가 없는 것이 아니라 전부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 참된 쉼이 있습니다. 십자가 안에 참된 기쁨, 참된 평화, 삶의 만족감이 있습니다. 십자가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주시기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십자가 그늘 밑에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 심히 쬐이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십자가 안에는 참된 안식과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갈구하던 평안과 안식이 십자가 안에 있습니다. 다른 것에서 찾으려고 기웃거리지 말고 시간 낭비하지 마십시오. 지극히 작은 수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린다고 오래전 빌 브라이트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주 예수님 믿는 증표가 평안과 은혜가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토록 간절히 구하는 평안과 은혜가 없는 것입니까? 내 자아가 죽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십자가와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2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좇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나를 죽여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나는 죽었다고 날마다 선포해야 됩니다. 다시 내가 살아나거든, 실패하고 넘어지거든 다시 일어나서 나는 죽었다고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나타나려고 고개를 내밀면 사정없이 거절하고 부인해야 됩니다. 그래야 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좁고 협착한 길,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여기 십자가의 신앙생활에 참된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죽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결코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고 싶고 다 때려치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 없는 길이 바로 이 길입니다. 그동안도 너무 많이 포기했다가 다 일어서기를 반복했지만 이제는 결코 죽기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죽어야 비로소 사는 길입니다. 죽기를 포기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경륜 성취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쓰임 받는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영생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쉽게 포기되고 죽어지지 않는 내 자신 때문에 우리는 절망해야 됩니다. 오늘도 여전히 죽어지지 않는 내 자신 때문에 우리는 절망하고 탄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애통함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 애통하는 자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죄인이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애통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5장 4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아멘 아멘. 로마서 8장 22절 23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아멘. 탄식이 있는 것이 정상적입니다. 탄식마저 없다면 막장신앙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애통하며 탄식하며 주님의 손길을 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살 길입니다. 그토록 주님이 명하신 죽음에 대해서 자아 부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는 자신에 대해 회개해야 됩니다. 통회하고 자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죽기를 좋아하는 심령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입니다. 그것이 신앙의 진수를 맛보는 신앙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제발 단순해져야 됩니다. 기도가 단순해져야 됩니다. 이제는 기도가 한 가지로 모아져야 합니다. 쓰임받기를 원하는 기도를 제발 좀 뒤로하고, 응답받기를 갈망하는 그 기도 제목을 뒤로하고, 부흥하기를 원하는 것들을 뒤로하고 오직 죽기만을 날마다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죽기를 원하는 이 기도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죽기를 원하는 이 기도가 모든 것을 해결하는 비결입니다. 죽기를 원하는 이 기도에 내 영혼의 변화를 가져오고, 죽기를 바라는 이 기도가 사역의 진보를 가져오고 모든 것을 만족하게 하는 참된 영적 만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해본 수많은 기도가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우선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구분지어야 됩니다. 치유의 기름 부음, 사역의 기름 부음, 교회 수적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가 바뀌어야 됩니다. 이런 기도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순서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먼저 자아가 죽어지면 이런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어져야만이 비로소 주님이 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임재하는 곳에 무엇이 불가능하겠습니까? 주님에게 어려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지만 내 자아가 죽어지지 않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내 자아가 죽기를 더 간절히 갈망해야 됩니다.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주님은 당신의 갈망을 결코 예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잠언 8장 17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할렐루야. 주님 목마릅니다. 주님 갈망합니다. 주님 저를 좀 더 죽여주세요. 주님 다시는 다시 살아나지 않도록 확 죽여주세요.
주님, 주님보다도 몇 배나 자아가 부활을 잘하는 저를 죽여주세요. 주님, 이제는 정말 더는 제 자아가 부활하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 이제 정말 죽어서 일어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십시오. 이 기도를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주님이 이런 우리의 고백과 간구를 기다리십니다. 신앙생활은 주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결국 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